장애인과 함께하는 행복한 일자리, 장애인 우수 고용사례, 그 세 번째 시간 주식회사 스위트위드의 사례입니다. 스위트위드는 롯데제과 최초로 만들어진 자회사형 장애인 표준 사업장입니다. 자회사형 장애인 표준 사업장이란 모회사의 출자 지분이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고 직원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이 장애인이며 이 중 중증 장애인은 상시 근로자 수에 따라 일정 비율 이상인 사업장을 뜻해요. 스위트위드 이름만큼 장애인과 비장애인 근로자의 구분 없이 달콤한 동행을 지향하는 일터죠. 스위트위드는 한국장애인고용공단과 운영 약정을 체결해 평택공장의 기숙사동을 리모델링해서 장애물 없는 배리어프리 우수 인증을 획득했다는데요. 장애 친화적인 환경을 만들어가는 이 회사에선 어떤 달달한 일이 생기고 있는 걸까요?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장애인 고용을 시작해 현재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총 마흔여섯 명의 장애인 근로자가 일하고 있다는데요. 이 중 중증 장애인 근로자는 마흔네 명입니다. 그중 여성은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그만큼 스위트위드는 우리 사회에 소외당하는 장애인 근로자가 없도록 중증 장애인을 우선으로 채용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스위트위드는 면접과 실습을 통해 장애인 근로자를 채용하는데요. 이렇게 합격한 지원자는 전원 정규직으로 채용합니다. 단순 채용뿐 아니라 장애인 근로자가 회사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장애인 고충 처리 제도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직업생활상담원 자격을 보유한 일 급 사회복지사와의 상담을 통해 장애인 근로자들이 가진 고충을 알고 빠르게 해결해 주려는 회사의 노력이 빛나는 점이죠. 또한 치과 진료가 어려운 장애인 근로자들을 위해 치과 진료 프로그램을 실시하여 직원 구강검진 및 스케일링을 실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근로자 호흡기 질환 예방을 위한 집진기도 설치했고요. 롯데제과는 과자 포장 작업뿐 아니라 사업을 다각화해 인원을 더 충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역과 함께 성장하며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가는 스위트위드. 그 멋진 행보를 지지합니다.